여러분, 매일 말씀 묵상 시작하셨습니까? 오늘은 시냇가에 심은 나무 프로젝트 시리즈 설교 마지막입니다. 지난 4주 말씀 묵상 운동을 격려하면서 다음과 같이 저는 설교했습니다. 첫 번째, 여러분, 위기를 겪고 있는 한국교회가 살 길은 말씀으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두 번째, 성경과 역사는 개인과 공동체의 회복의 시작이 말씀 선포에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신자가 하나님의 말씀에 깊이 뿌리내릴 때 세상 바람에 휩쓸리지 않고 시냇가에 심은 나무 같은 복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여러분, 말씀에 깊이 뿌리내리기 위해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합시다. 매일 하루 3번 하나님의 말씀을 소리내어 읽읍시다. 이렇게 외쳤습니다. 그리고 이런 외침에 반응하여 많은 분들이, 정말 기대 이상으로 많은 분들이 말씀 묵상 운동에 동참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교회는 성도들의 말씀 묵상을 돕기 위해서 매일 새벽 그날 본문 말씀을 함께 읽고 깊이 주해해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수요 예배 때는 말씀 묵상에 가이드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락방 모임에서는 묵상하면서 받은 은혜를 서로 나눌 수 있도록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말씀 묵상 시작하셨습니까? 그런데 이 시점에서 질문을 하나 드려보려고 합니다. 그렇다면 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소리내어 읽기만 하면 시냇가에 심은 나무의 복을 받게 되는 것입니까? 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소리내어서 읽기만 하면 무너진 한국교회가 회복되는 것입니까? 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읽기만 하면 그와 같은 일들이 자동적으로 일어나는 것입니까? 만약 그렇다면 이것은 심각한 문제겠지요. 말씀을 읽는 행위 자체로 복이 임하고 한국교회가 회복된다면 말씀 읽기는 일종의 주문이 되는 것입니다. 아마 말씀 읽기를 그런 식으로, 그런 주문으로 이해하는 분들은 없으리라 생각됩니다. 그렇다면 말씀 읽기를 통해 시냇가에 심은 나무의 축복을 누리고 한국 교회가 회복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것은 말씀 읽는 행위 자체의 능력이 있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진리의 보고인 하나님의 말씀에는 능력이 있고 우리는 말씀 읽기를 통해서 그 능력을 캐내는 것이죠. 그 말씀의 능력을 나의 것으로 만들고 내 인생에 경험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말씀 읽기를 통해서 말씀의 능력을 자신의 것으로 경험하는 자에게 시냇가에 심은 나무에 복이 임하는 것이고, 그 말씀의 능력을 경험하는 바로 그 사람이 한국교회의 지체이기에 한국교회가 회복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말씀에는 어떤 능력이 있습니까? 오늘 설교의 핵심이 바로 이 부분입니다. 오늘 본문 디모데후서 3장 15절에서 17절은 하나님의 말씀에 어떤 능력이 있는지 요약적으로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디모데후서는요, 사도 바울이 쓴 제일 마지막 서신서예요. 신약 성경 27권 가운데 사도 바울은 무려 절반 가까이인 13권을 썼습니다. 그 중에서 제일 마지막 서신서가 바로 오늘 본문 디모데후서예요. 디모데후서는 자신의 영적인 아들 디모데에게 쓴 편지입니다. 바울이 감옥에 잡혀 있을 때 썼어요. 즉 순교하기 직전에 썼습니다. 그러니까 자신이 곧 죽을 줄 알고 마치 유서를 쓰듯이 유언을 남기듯이 영적 아들 디모데에게 이 편지를 썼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이런 상황이라면 어떤 글을 남기시겠습니까? 이제 곧 내 삶이 끝나게 되는데 마지막으로 자녀에게 유언처럼 편지를 쓴다면 뭐라고 쓰시겠습니까? 아마 진짜 하고 싶은 말, 그죠? 속에 있는 진짜 하고 싶은 말, 삶의 진수를 전해주려 할 것입니다. 사도 바울도 그랬어요. 자신의 영적 아들인 디모데에게 가장 필요한 말을 남기려고 이 편지를 썼고요. 바울의 사역과 가르침의 정수가 바로 디모데후서에 담겨져 있습니다. 그런데요, 그 중에서도 편지의 제일 마지막, 그러니까 마지막으로 강조하는 교훈의 문맥이 오늘 우리가 읽은 3장 후반부부터 4장 초반부까지예요. 그러니까 4장 후반부부터는요, 편지를 정리하는 내용이기 때문에 오늘 문맥이 실제적으로 바울이 디모데에게 하는 마지막 명령이자 교훈입니다. 그 교훈의 핵심이 궁금하시죠? 같이 한번 4장 1절과 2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4장 1절과 2절입니다. 천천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 앞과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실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그가 나타나실 것과 그의 나라를 두고 엄히 명하노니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아멘. 바울이 디모데에게 주는 마지막 교훈의 핵심은요, 2절 앞부분에 있어요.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말씀을 전파하라. 그런데 우리가 주목해 봐야 할 것은요, 말씀을 전파하라는 이 명령을 하기 위해서 사도 바울이 사용하는 수식어예요. 제가 중직자 세미나 때도 말씀을 드렸는데, 말씀을 전파하라는 명령을 하기 위해서요, 사도 바울이 엄청난 강조, 엄청난 수식어를 붙입니다. 그게 4장 1절인데요. 이 말씀을요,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4장 1절입니다. 시작. 하나님 앞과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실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그가 나타나실 것과 그의 나라를 두고 엄히 명하노니. 굉장히 강력한 표현이죠. 저는 신구약 성경 66권을 통틀어서요, 이것보다 강력한 강조를 본 적이 없습니다. 꼭 말씀을 전해야 돼? 이건 엄한 명령이야? 잘 기억해. 말씀을 꼭 전파해야 돼? 라고만 말해도 충분히 강조가 될 텐데 사도 바울은 그렇지 않고요, 엄청난 수식어를 지금 여기에 붙이고 있어요. 하나님 앞과 심판하실 예수님 앞과 그분의 재림과 하나님의 나라를 두고 엄히 명한대요. 엄청나죠, 엄청나죠. 바울이 얼마나 이것을 강조하고 있는지 그 비장함이 이 한 절에 다 담겨 있습니다. 무엇을 명령하기 위해서 이러고 있습니까? 말씀을 전파하라. 말씀을 전파하라. 그러면 자연스럽게 이런 질문이 생겨요. 도대체 말씀이 무엇이길래, 하나님의 말씀이 얼마나 대단한 것이기에 이렇게 강력한 수식어를 붙여가면서 말씀을 전하라고 하는가? 이런 질문이 자연스럽게 들어요. 바로 이 질문에 대한 대답이 오늘 본문 디모데후서 3장 15절 17절입니다. 4장 1절 2절 바로 직전에 있는 말씀, 3장 15절 17절이에요. 자, 그러면 말씀에 어떤 능력이 있는지 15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것도 천천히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아멘. 이 말씀 보니까 성경 말씀에 어떤 능력이 있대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대요. 말씀에는 그리스도 예수님을 믿어 구원을 얻게 하는 지혜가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엄청난 소식 아닙니까? 모든 인간은 자신이 인식하든 인식하지 않든 구원이 필요합니다. 하나님과의 샬롬이 깨어져 영적인 공허와 깊은 절망에 있는 인간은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이 반드시 필요해요. 영원한 절망에서 영원한 생명을 얻는 구원이 반드시 필요해요. 그런데 그 구원을 얻는 지혜가 어디에 담겨 있대요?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말씀. 성경 말씀에 그 지혜가 담겨 있대요. 따라서 성경을 묵상한다는 것은, 성경을 읊조린다는 것은 그 구원의 지혜를 캐내는 것입니다. 그 지혜를 얻는 거예요. 이걸 한번 실습을 해볼게요. 오늘 아침에 이 구원의 지혜를 캐내는 것을 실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한복음 1장 12절 말씀인데 그 구원의 지혜를 같이 한번 천천히 읊조리면서 캐내보시기 바래요. 1장 12절입니다. 요한복음 시작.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놀랍지 않아요? 이 한 절 말씀 안에 구원을 얻는 길이 제시되어 있어요. 뭐라고 얘기하고 있었습니까? 예수님을 영접하면 예수님의 이름을 믿으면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구원자 되심을 믿고 그 주님을 내 삶의 주인으로 영접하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누릴 수가 있대요. 지금 우리가 성경 66권 다 읽었나요? 아니면 한 절만 읽었나요? 한 절만 읽었어요. 신구약 성경 1189장 31,102절 가운데서 단 한 절만 읽었는데 버림받은 내 삶을 완전히 바꾸어 놓을 수 있는 지혜를 지금 방금 여러분 얻으셨어요. 영원한 어둠에서 영원한 생명을 얻는 지혜를 이 한 절을 통해서 얻었습니다. 신구약 성경 66권 안에는요, 이런 엄청난 지혜가 가득해요. 그리스도가 누구신지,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믿음이 무엇인지, 구원이 무엇인지, 나는 어디로부터 와서 어디로 가는지, 도대체 내 삶이 이렇게 고통스러운 이유가 무엇인지, 어떻게 하면 이 고통이 샬롬으로 바뀔 수 있는지, 내 인생에서 가장 절실하고 가장 근본적인 질문에 대한 하나님의 구원의 지혜가 이 성경 66권 안에 담겨 있습니다. 왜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말씀을 전파하라고 강하게 강하게 명령했는지 이제 감이 오시죠? 이 사실 하나만으로도 그 이유가 충분해요. 구원을 얻는 지혜가 이 안에 담겨 있기 때문에 그래요. 혹시 여러분 가운데 예배는 드리지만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를 누리지 못하는 분 계십니까? 무엇을 하면 돼요? 성경 말씀을 읽으면 됩니다. 구원의 지혜가 담겨있는 이 성경 말씀을 통해서, 읽음을 통해서 그 지혜를 캐내시면 돼요. 계속해서 디모데후서는요, 말씀 안에 다음과 같은 능력이 있다고 얘기해주고 있어요. 디모데후서 3장 16절 말씀인데 이것도 천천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3장 16절 시작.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아멘. 하나님의 영감으로 쓰여진 성경은 네 가지 유익이 있다고 합니다.
교훈, 책망, 바르게 함, 의로 교육함. 이 네 가지 개념은 조금 추상적이죠. 그래서 잘 와닿지 않는데 쉽게 설명하는 이와 같아요. 교훈이라는 것은요, 어디로 가야 할지 길을 제시해 준다는 거예요. 인생이 어떤 방향으로 어떤 길로 가야 할지 성경 말씀이 가르쳐 준다는 거예요. 책망이라는 것은, 이것은 좀 쉽지요. 그야말로 혼내는 것입니다. 내가 무엇을 잘못했는지, 나의 생각과 말과 행동에 무엇이 잘못되었는지 성경 말씀이 혼내준다는 거예요. 책망해 준다는 거예요. 바르게 함이라는 것은 그 잘못된 길에서 다시 돌이킬 수 있도록, 다시 바른 길로 갈 수 있도록 알려준다는 뜻이에요. 의로 교육한다는 것은요, 세상의 유혹과 풍파에 흔들리지 않고 지조 있게 똑바로 똑바로 그 교훈을 향해서, 그 길을 향해서 갈 수 있도록 도와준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놀랍지 않습니까? 이 네 가지는요, 광야 같은 세상 속에 살아가는 모든 인생에게 반드시 필요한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어디로 가야 할지 잘 몰라요. 저는 신대원에만 들어가면 이제 길을 알 수 있을 줄 알았어요. 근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목사 안수만 받으면요, 이제 길이 보일 줄 알았어요. 그게 아니더라고요. 유학만 갔다 오면 길이 보일 줄 알았어요. 그게 아니더라고요. 심지어는요, 지금 시무 목사 됐잖아요. 시무 목사 사역을 하기 시작하면 길이 보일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이 팬데믹 시기에 어떻게 교회를 섬겨야 하는지, 어떻게 성도들을 섬겨야 하는지 정말 하루살이처럼 길을 찾고 있습니다. 저만 그렇습니까? 그렇지 않죠. 우리 모두는요, 길을 찾는 사람들이에요. 길을 잘 몰라요. 또한 내가 뭘 잘못하며 살아가는지 잘 모릅니다. 그래도 어린 시절에는 부모가 무엇을 잘못했는지 가르쳐주지만 이제 성인이 되고 나이가 들면요, 누가 책망하는 말을 듣기도 싫고 진리의 말씀으로 나에게 책망해주는 사람이 주변에 없습니다. 또한 삶의 온갖 중독에서 벗어나 다시 제자리로 돌아갈 수 있는 힘이 우리에게는 별로 없어요. 한낱 스마트폰 중독에서 벗어날 그런 힘조차 우리는 없습니다. 그리고 항상 흔들리는 갈대처럼 살아가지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이요, 그런 우리에게 길을 알려주시고 우리를 책망하고 제자리로 돌아오게 하고 흔들리지 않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해 준다는 거예요. 이 아침에 이걸 한번 실제로 경험해 보겠습니다. 시편 57편 1절을 읽어볼게요. 왜 57편 1절이냐면 오늘 매일 성경 묵상 본문이 시편 57편이에요. 오늘 묵상 본문이에요. 아침에 하신 분들은 아실 텐데, 자, 읽어볼 텐데요. 오늘 이렇게 말씀을 지금 천천히 여러 차례 읽는 이유는요, 말씀에 읽는 것의 유익을 실제로 경험해 보시라고.
이 즐거움을 경험해 보시라고 오늘은 말씀을 천천히 같이 함께 여러 차례 계속해서 지금 읽고 있습니다. 한번 그것을 느껴보세요. 시편 57편 1편을 읽을 텐데 먼저 읽을 때는요, 지금 이 시를 쓴 사람이 어떤 상황에 있는지를 파악하면서 읽어보세요. 자, 같이 읽겠습니다. 57편 1편. 자, 시작. 하나님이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 영혼이 주께로 피하되 주의 날개 그늘 아래에서 이 재앙들이 지나가기까지 피하리이다. 자, 말씀 보니까 지금 시인은 어떤 상황이에요? 인생의 재앙을 경험하는 상황이죠. 재앙을. 그러면 이런 재앙 가운데 있을 때의 말씀은, 이 시편 57편 1절 말씀은 어디로 가야 한다고 알려주고 있습니까? 어느 길을 선택해야 한다고 알려주고 있습니까? 어느 길을 선택해야 하는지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하나님이여. 다시 띄워주세요. 57편 1편 1절 시작. 하나님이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 영혼이 주께로 피하되 주의 날개 그늘 아래에서 이 재앙들이 지나가기까지 피하리이다. 아멘. 말씀은요, 재앙이 임했을 때 어디로 피하래요? 주의 날개 그늘 아래로, 주님께로 피하래요. 주님께로 피하라고 그 길을 제시해주고 있어요. 인생의 재앙을 만나거든 다른 길로 가지 말고 주님께로 피하라. 주님의 날개 그늘 아래로 피하라. 너무나도 분명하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한 절 읽었습니다. 한 절, 한 절. 한 절 읽었을 뿐인데, 이 한 절을 천천히 읊조렸을 뿐인데 재앙을 만났을 때 어떤 길로 가야 하는지 보석 같은 교훈을 방금 우리는 얻게 되었어요. 말씀의 능력 대단하지 않습니까? 한 구절 더 볼게요. 아마 이 말씀을 읽으면요, 이 자리에 계신 분 중에 마음이 뜨끔하신 분이 계실지도 몰라요. 책망받으시는 분이 계실지도 모릅니다. 디모데전서 6장 10절이에요. 디모데전서 6장 10절 같이 한번 천천히 읽어볼게요. 시작. 돈을 사랑함이 일만악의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탐내는 자들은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써 자기를 찔렀도다. 아멘. 마음 뜨끔하시죠? 예. 마치 회초리 맞는 느낌 나지 않습니까? 그렇구나, 그렇구나. 내가 믿음이 약해지는 이유는, 근심과 걱정이 내 마음을 밤낮 없이 찌르는 이유는 내가 돈을 사랑했기 때문이구나. 돈이 없어서 믿음에 떠나고 돈이 없어서 근심이 생긴 것이 아니라 반대로 돈을 사랑했기 때문이구나. 하나님, 어리석은 제 마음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놀랍지 않습니까? 이 한 절을 읽었을 뿐인데 우리 인생에 거부할 수 없는 회초리가, 이 한 절이 거부할 수 없는 회초리가 되는 것입니다.
멀리 갈 것도 없어요. 창세기 1장 1절. 보통 우리가 성경을 읽는다고 하면 어디서부터 읽죠? 통독한다고 하면 창세기를 딱 피거나 아니면 마태복음을 펴요. 그러다 창세기 읽고 출애굽기에서 시험에 들기 시작하다가 레위기에서 멈추죠. 마태복음은요, 족보로 시작해서 시작할 때부터 어려워요. 그런데 창세기를요, 전부 다 읽을 필요도 없어요. 단 한 절. 창세기 1장 1절만 읽어도요, 인생이 바뀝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창세기 1장 1절이에요. 시작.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여러분, 이 1장 1절은 16글자로 되어 있어요. 근데 이 16글자를 읽게 되면 이것을 읽기 전과 읽은 이후의 삶이 절대로 같을 수가 없습니다. 태초에, 아하, 세상에 시작이 있구나. 그렇다면 끝이 있겠구나. 무한 반복의 윤회가 아니구나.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아하, 이 세상은 우연히 생겨난 것이 아니구나. 나는 우연히 태어난 것이 아니구나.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이 계시구나. 나는 하나님께서 창조하셨구나. 그리고 한 번 더 묵상하면, 아하, 하나님이 세상을 만드셨다면, 나를 창조하셨다면 목적이 있겠구나. 그 목적을 알아야 되는 것이구나. 세상이 시작이 있음을 깨달은 사람은요, 이 말씀을 읽고 세상에 시작이 있음을 깨달은 사람은, 나를 지으신 분이 있음을 아는 사람은요, 그것을 모르는 사람이나 다른 방식으로 세상을 이해하는 사람과 절대로 같은 방식으로 살 수가 없지요. 그렇지요. 창세기 1장 1절만 16글자만 읽어도 완전히 다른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는요, 이와 같은 놀라운 능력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읽는다는 것은 이 능력을 경험하고 체험하고 누리는 거예요. 이거를 매일 하자는 거예요. 혹시 오늘 묵상해야 될 본문이 길다면요, 다 묵상할 필요가 없어요. 그 중에서 오늘 읽으면서 감동되는 한 절이면 충분합니다. 아니, 한 단어만이라도 충분해요. 그 단어, 그 절을 통해서 오늘 하루 살아갈 힘을 얻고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는 그런 은혜를 얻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마지막으로 이와 같은 말씀의 능력을 경험하면 그런 사람은 결국 어떻게 될까요? 3장 7절 말씀, 디모데후서 3장 7절 말씀이 그런 사람들의 말씀의 인도함을 받는 사람들의 결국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3장 17절입니다. 이는 시작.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아멘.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된대요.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를 구원으로 인도할 뿐만 아니라 교훈, 책망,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함을 통해서 우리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케 빚어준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케 된다는 말은요, 다른 말로 하면 성화를 이룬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닮은 거룩한 사람으로 변화된다는 뜻입니다. 구원받은 인간은, 모든 신자는요, 이 땅을 살아가면서 두 가지 사명을 가져요. 첫 번째는 하나님 나라를 이 세상에 이루는 사명이에요. 땅끝까지 가서 복음을 증거함으로 온 세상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도록 하는 사명이 모든 신자에게는 있어요. 그리고 사명이 한 가지 더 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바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케 되는 거예요. 성화입니다. 성화. 예수님을 닮은 거룩한 사람으로 변화되는 것, 바로 이것이 또 다른 사명이에요. 이것이 신자가 추구해야 할 삶의 목적입니다. 그래서 건강한 신자는요, 시간이 지날수록 어제보다는 오늘, 오늘보다는 내일 예수님을 닮은 사람으로 변화됩니다. 점점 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케 되는 일이 건강한 신자에겐 반드시 있어요. 그래서 집에 가서 오늘 가서 한번 집에 가서 한번 물어보세요. 아이들한테 물어보면 참 좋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솔직하게 대답해 줄 거예요. 네가 보기에 엄마는 아빠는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더 예수님을 닮아가는 것 같니? 아니면 꼰대가 되는 것 같니? 이거 한번 물어보세요. 제가 어제 물어봤어요. 제 아들한테. 근데 제 아들이 뭐라 그랬냐면 성격은 좀 좋아지는 것 같은데 근데 또 꼰대가 되는 것 같아. 이게 좋은 말인지 나쁜 말인지. 예, 만약에 시간이 지나도록 예수님의 모습으로 닮아가지 않는다면, 성화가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지금 영적으로 건강하지 않는다는 뜻이에요. 반면에 비록 조금이라도 예수님을 닮아가는 것 같다고 한다면 잘 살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것은 부의 유무와 상관이 없어요. 고난의 유무와 상관이 없습니다. 내가 예수님을 닮아가고 있다면요, 성화를 이루고 있다면 잘 살고 있는 것이에요. 그런데 이런 성화를 어떻게 이룰 수 있다고 얘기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루어진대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교훈, 책망, 바르게 함, 의로 교육을 받을 때 점점 더 온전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빚어지고 성화를 이룰 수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매일 묵상한다는 것은 바로 이 성화의 은혜를 매일매일 나의 것으로 경험한다는 뜻입니다. 온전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빚어지는 것은 하루아침에 되는 일이 아니겠지요. 오랜 시간 하나님의 말씀과 날마다 씨름하면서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요, 기대함이 좀 있습니다. 이 운동을 하면서 기대함이 있어요. 대광 성도들이 코로나로 인해 영적 활동을 많이 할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모이는 것 자체가 어렵지 않습니까? 주일 예배도 20%만 간신히 모이고 있어요. 이와 같은 상황 속에서 이때 각자의 자리에서 이 성화의 일을 우리 대광 성도들이 꾸준히 꾸준히 날마다 이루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매일 묵상함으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케 되는 일들이 우리 대광의 성도들에게 날마다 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나중에 코로나가 끝나고 이제 다시 대면에서 모이는 거예요. 여러분, 오랜만에 이제 조카를 오랜만에 보면 조카가 어떤 모습으로 변해 있죠? 훌쩍 키가 커 있잖아요. 마치 이와 마찬가지로 우리가 오랜만에 대면에서 딱 봤더니 오, 저 집사님이 달라 보여요. 예전보다도요, 영적으로 훌쩍 커 있는 거예요. 예수님을 더 닮아 있는 것입니다. 아니, 집사님 얼굴에 빛이 나는 것 같아. 왜 이렇게 좋아 보여? 어? 예배당 안 나오고 집에만 있으니까 살쪄서 그런가? 아니야, 아니야. 매일매일 목사님 가르쳐준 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매일매일 묵상하다 보니까 이런 은혜가 나한테 임했어. 이런 간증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지금은 고인이 되신 제 아버지께서요, 제가 어렸을 때 종종 술에 취하시면요, 이렇게 혼잣말을 되뇌었어요. 묵보야, 묵보야. 그러니까 누구한테 하는 말이 아니에요. 그냥 혼자 술에 취하면요, 묵보야, 묵보야 그러셨어요. 이 묵보는요, 제 아버지의 어린 시절 애칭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가족들이 이름을 안 부르고 묵보라고 불렀던 거죠. 그러니까 자신이 어렸을 때 들었던 묵보야라는 그 호칭을 술만 취하면 이렇게 묵보야, 묵보야 하셨어요. 나중에 어머니가 알려주시기를요, 제 아버지의 아버지, 그러니까 저한테 할아버지죠. 그러니까 막내 아들인 이 묵보를요, 묵보야, 묵보야 라고 부르면서 예뻐해 주셨다는 거예요. 자기 다리에 끼고 키우면서 예뻐해 주셨다는 거예요. 묵보야, 묵보야 하면서. 어머니가 저한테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네가 알다시피 네 아빠는 인생이 참 거칠었는데 그래도 이 정도라도 인간구실하며 가정을 꾸릴 수 있었던 것은 어린 시절 자신의 아버지가 사랑을 담아 불러주었던 묵보야 라는 이 말이 가슴에 있기 때문이야 라고 얘기해 주시더라고요. 여러분, 그 느낌이 오죠, 그렇죠? 묵보야라는 말은요, 정말 아무 말도 아닌 그냥 호칭일 수 있어요. 하지만 그 안에 사랑이 담겨져서 한 사람의 가슴에 새겨지니까 그의 인생을 지탱해주는 힘이 되었습니다. 아무것도 아닌 묵보야라는 말이요. 이렇게 한낱 인간의 한마디도 엄청난 일을 하는데 나를 위해서, 나를 위해서 자기 아들을 내어주시기까지 사랑하신 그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여서 주신 이 성경 말씀은 어떤 능력이 있겠습니까? 묵보야가 한 사람의 인생을 쓰러지지 않고 지탱해 줄 수 있었다면 신구약 성경 66권의 말씀은요, 우리를 온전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기에 충분하지 않겠습니까? 말씀에는 이와 같은 능력이 있어요. 매일 말씀을 묵상하여 이 지혜와 능력을 경험하길 바랍니다. 팬데믹으로 서로 모이기 어려운 이때에 삶의 자리에서 말씀으로 우뚝 서서 하나님의 온전한 사람으로 빚어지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하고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말씀에 어떤 능력이 있는지 다시금 상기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읊조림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함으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히 빚어지는 대광의 성도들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